<clears throat> 오늘은 사사기 칠 장 십구 절에서 팔 장 십칠 절까지 전쟁의 승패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기드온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가 육 장, 칠 장, 팔 장에 나와요. 그런데 육 장, 칠 장, 팔 장에 나오는 기드온 이야기를 분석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세 가지로 우리가 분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영적 전쟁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그들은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뭐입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를 다 완전히 다 깨부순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제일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읽은 <clears throat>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가 이제 실제적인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영적 전쟁 다음에 실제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이제 전쟁에서 완전히 이제 그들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팔 장에서 우리가 읽은 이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이야기는 내부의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 팔 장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니까 이제 내부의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공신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세 가지 이야기가 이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 아니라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용기가. 왜냐하면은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바알과 아세라랑을 <clears throat> 다 이 찍어버리고 그것을 가지고 나중에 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땔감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전부 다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기드온은 감히 그것을 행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됐냐? 자기 집에 있는 종들을 데리고 밤에 가서 했던 거예요. 낮에 무서워가지고 밤에 가서 몰래 그 바알 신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신상을 찍어버리고 제사를 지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있어요? 죽음을 무릅쓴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쉬운 것 같지만은. 그런데 그 싸움에서 승리하면은, 영적 전쟁에서 싸움에서 승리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결과는 이미 끝난 겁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뭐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겁니다. 그것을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여준 거예요.
아, 우리가 <clears throat> 육 장에서 이렇게 봤을 적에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면다는 것은 뭡니까? 이제는 내가 다른 편이 아니에요. 바알이나 아세라를 섬긴 것이 아니고 나는 이미 하나님 편에 선 거잖아요. 이미 하나님의 편에 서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했어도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이 확 달라진 건 아니거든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키워준 겁니다. 우리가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뭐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드온을 이렇게 믿음을 심어주고 그 믿음을 키워주잖아요. 아니, 기드온은 의심이 많으니까 하나님 표적을 보여주라고 그래서 표적을 보여주고 이 전쟁에 가서 승리한다고 그러니까 그것이 승리하는 것을 나한테 증거를 보여주라고 그러면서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졌고 주변에는 이슬이 없고 또 아니면 주변에 이슬이 자제된 양털만 뭉치에만 없고 이런 시험을 통해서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자신감이 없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다 들어주면서 그를 설득하고 믿음을 키워준 거예요. 나중에 직접 전쟁에 나갈 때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저 적진 속에서 거기에서 그들이 오히려 기드온을 두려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셨구나. 거기서 경배하고 자신감을 갖고 확신을 가지고 이제는 전쟁에 나가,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키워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믿음을 키워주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고 확신을 갖게 하는 거지요. 이제 그런 확신을 가질 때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아, 우리가 아, 여기서 보면은 기드온이 예, 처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다 줄여가지고 삼백 명을 가지고 싸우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삼백 명을 가지고 싸우는데 미디안 사람들은 그 십팔 장 십 절을 보면은 그 죽은 자가 십이만 명이고 남은 자가 만 오천 명이니까 십삼만 오천 명. 어떻게 삼백 명 갖고 십삼만 오천 명을 어떻게 이깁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결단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이 그를 믿음을 키워주고 하나님이 이 승리하게 할 때다 이런 확신을 갖고 나중에 그 믿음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승리하겠다는 확신을 가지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전쟁에서 승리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 뒤에 처음에는 기드온이 삼백 명을 갖고 시작해서 어느 정도 전제가 기울어지니까 그 다음에 지금 상대편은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요청을 하니까 납달리 사람, 아셀 사람, 므낫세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동참하는 거죠. 그들이 동참해요. 그리고 이제 이 요단강을 <clears throat> 건널 때, 예, 그때 나루 속에 있는 사람들이 그쪽으로 도망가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전가를 보내가지고 그들에게도 동참을 요청하니까 그들이 그때 들어와서, 그러니까 완전히 전쟁의 전시가 기울어질 때 그 에브라임 사람도 남색에 들어와서 요단강에 그 진을 치면서 그 지나간 사람들을 엄청나게 물리치고 그런 가운데서 전쟁을 승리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보니까 그 시편 십구 편에도 나오는 건데, 시편 팔십삼 편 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은, 주는 미디안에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 행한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옵소서. 이미 하나님이 그, 어떻게 해서 미디안에게 승리하게 했다는 거죠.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서 거름이 되었나, 거름이 되었나이다. 완전히 그들이 다 전멸했다는 거죠. 그들의 기인들인 오렙과 스웩 같게 하시며 그들의 고관, 모든 고관들이 세바와 살문나, 살문나 같게 하소서. 세바와 살문나는 미디안의 두 왕들이에요. 완전히 나중에 가서 그들을 다 전멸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기 어떠냐, 기드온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치는 그 이야기를 그들은 대대로 그들이 노래하면서 그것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하시니까 기드온을 통해서 저들을 물리쳤더라. 그들에게는 엄청난 이야기죠. 우리가 여기에 이야기를 통해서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승리할 때에 기드온이 한 일은 뭡니까? 사실상 보면 기드온을 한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어떻게 했어요? 항아리 안에다가 횃불을 가지고 가서 그걸 세 편대로 나눠가지고 밤에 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 한 일은 그 항아리 깬 거예요. 항아리 깨서 그 다음에 횃불을 통해서 함성을 지른 겁니다. 기드온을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그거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랬더니 그 밤의 혼란 속에서 연합군이 안에 들어왔으니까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서로 죽이고 살리고 그런 가운데서 도망가는 것을 기드온이 쫓아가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므낫세 사람들이 거기에 동참해서 완전히 그들을 절멸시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믿음을 키워주면서 용기를 갖게 하고, 문제는 뭡니까? 결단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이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이렇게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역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기드온이 이제 에, 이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 건너쪽 동편에서 미디안 사람들이 왔으니까, 어, 미디안 사람 하면은 지금의 이라크라든지 이란 쪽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쪽, 예, 사우디아라비아 쪽, 이쪽에 있는 사람들. 지금, 지금 보면 아랍 사람들이죠. 근데 이 요단강을 건너서 추격하는데 보니까는 여기는 기드온 삼백만이 가, 삼백 명만 간 것 같아요. 그 앞에서 납달리나 아셀이나 이 므낫세 사람들 또 에브라임 사람들 거기 건너지 않고 미디안 삼백 명만 거기가 끝까지 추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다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거리가 머니까 그들이 지치고 피곤할 뿐만 아니라 일단 양식이 중요하잖아요. 식량이. 그러니까 그 요단강 건너편의 숙곳과 아, 거기에 브누엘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쪽 그 이 두 마을은 요단강 동편 쪽에 두 지파 반이 살고 있었으니까 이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이 자기 형제들에게 우리가 지금 양식이 없으니까 우리에게 양식을 좀 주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한 말이 뭐라고 합니까? <clears throat> 양식을 안 준 거예요. 거절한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 사절에서 이게 이 사람들이 양식을 안 줄 때에 이 숙곳에 있는 사람들은 만약에 미디 이 기드온을 도와줬을 때 그 아직 세바 살문나가 죽질 않았는데 이 미디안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가지고 쳐들어오면 자기들 먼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동참하지 못한다는 거죠. 여기 브누엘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서 지금 두 가지 싸움 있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 이 미디안 사람과 싸움이 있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내부에서 자기들이 나중에 이 사람들이 기드온을 돕기를 거부하니까 나중에 이 사람들하고 싸우는 이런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에게는 세 가지 싸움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영적 싸움이 있고 외부의 적과 싸움이 있고 그 다음에 내부의 적과 싸움이 있고. 그런데 이런 이, 이 세 가지 싸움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우리도 이런 싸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일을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냐? 먼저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인식을 해야 돼요. 우리는 보면은 이 우리가 다른 어떤 다른 신을 섬긴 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 것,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 이런 모든 영적 싸움입니다. 그것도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어떤, 어떤 관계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적 영적 싸움이 있고, 우리도 외부적인 외부의 적과 싸움인가 하면은 동시에 내부에 이런 싸움이 있다, 이런 세 가지 싸움이 있다는 것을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어떤 항상 문제가 생기면은 먼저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졌는지, 하나님 관계가 올바른 것인지, 그 문제를 먼저 항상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어떤 일을 할 때도 먼저 우리 자신 안에서 내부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있지 않은가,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졌지 않은가. 그래서 거기에서 회개하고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일을 추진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 만약에 이런 하나님과 영적 관계가 해결이 되면은 그 다음에 외부의 적은 그 문제가 안 돼요. 미디안의 그 십삼 명, 십삼만 오천 명을 삼백 명이 어떻게 죽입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그들 다 물리치잖아요. 우리에게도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돼야 돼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면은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문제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항상 그런 예, 마음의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돼요. 기드온의 삼백 명도 그 사람들이 용사도 아니고 그 사람은 농사꾼들이에요. 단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거기에 순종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순종해서 결국은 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드온의 삼백 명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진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모든 문제 해결은 우리가 인간의 상식이라든지 우리가 판단할 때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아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결단 속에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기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영적인 문제가 먼저 우리에게는 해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한 것인가. 죄를 지면 회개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긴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실제 우리가 싸움이 있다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기드온이 지금 전투에 참여한 것 같이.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면 기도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되냐? 그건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무엇인가 방법을 찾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땀 흘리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보면은 기도하면은 하나님 다 줄 것이다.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하는데 내가 힘쓰고 땀 흘리고 발로 뛰고 노력할 때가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뭐가 있었느냐? 구체적인 행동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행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항상 내부의 반발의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여기는 항상 어느 조직에 쓴다 보면은 외부의 적이 없어지면은 내부의 그 분열의 문제, 내부의 공신다툼이 일어나요. 여기서도 보니까 지금 나중에 이 사람들이 싸우는 것이 다 그런 싸움이에요. 내부적으로는 그래서 마음으로 하나가 돼, 하나로 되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로 되는 데는 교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라는 그 공동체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공동체니까 그 내부의 문제를 하나로 어, 잘 이끌어 나간 데는 그 리더의 역할이 중요한 거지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에브라임 사람이 어찌입니까? 대두잖아요. 아니 우리가 더 큰 역할을 했는데 왜 처음에 안 부르고 나중에 부르느냐. 그러면서 이 사람들 공신 싸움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큰 더 많은 역할을 했다. 예, 그럴 때 기드온이 한 발 물러서서 어, 오히려 그를 높여주고 자기 낮추는 그런 가운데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팔 절 이 장에 보면은 에브라임의 끝물이 아비에셀 만물포보다 낫지 않느냐.
당신들이 더 많이 일을 했고 당신들이 더 큰 공을 세웠다. 그러면서 그들의 자존심을 세워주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더가 어떻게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히려 그 문제를 잘 해결해서 어, 평화롭게 할 수도 있고 하는 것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팔 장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내부의 문제에 관한 이야기예요. 내부 문제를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지금 에브라임의 가장 문제는 교만한 겁니다. 자기가 지금 세력이, 에브라임이 지금 이스라엘에서 세력이 제일 크거든요. 자기가 제일 크니까 어, 오히려 자기를 나중에 갖고 나중에 불러가지고 다 전쟁에 이긴 전쟁에 참여해가지고 하니까는 자기도 자존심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기본, 기드온한테 갖다 대든 거예요. 별볼 없는 이, 이 기드온이 앞장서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보고 왜 빨리 불러, 불리지 않았느냐. 예, 이게 기드온의 교만인데, 오히려 그런 가운데 기드온이 자기를 낮추고 문제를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것, 그러니까 이것도 지, 기드온이 지혜롭게 하는 거예요. 괜히 거기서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런데 기드온이 에브라임 대해서는 이야기하는데 나중에 그 뒤에 나오는 숙곳하고, 숙곳하고 브누엘은 또 다른 방식으로 취해요. 지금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삼백 명이 이 세바 살문나, 그러니까 미디안의 두 왕을 그야말로 패잔병들이죠. 그들을 쫓아가는데 피곤해서 양식이 필요하니까 양식을 좀 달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사람들이 거부했잖아요. 아니 그리고 여기 숙곳 사람들도 우리가 또 이해가 되는 것이, 그들은 요단강 동편에 살고 있고 미디안하고 바로, 바로 마주하고 있거든요. 그 만약에 미디안 사람들이 다시 일어서 가지고 쳐들어오면은 그때 숙곳 사람들은 살아남지 못하지요. 그러니까 그들은 미디안 사람들이 두렵기도 하고 동시에 뭐냐면은 지금 이 기드온을 상당히 무시하고 있어요. 오히려 자기들이 그 나, 너에게 주는 것이 아깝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보면은 이 브누엘 사람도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 이 사람들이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인데도 오히려 기드온에게 동참하지 아니하고 자기들에게 이익되는 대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 결국은 그들에게 나중에 완전히 다 망하고 패망하고 죽음을 당하고 이런 일인데, 여기 보니까 그 사람, 이 사람들은 그, 이 미디안 사람들은 두려움도 있고 자기들이 손을 보고 싶지 않은 그런 행동도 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그들이 망하는 건데, 나중에 그 십이 절에 보면은 예, 쫓아가가지고 기드온이 세바 살문나를 잡아다가 죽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십사 절에 보니까 한 소년을 만나가지고 돌아온 길에 숙곳 사람들의 그 지도자들, 그야말로 살생부로 칠십칠 명을 가지고 와서 그 숙곳 사람들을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죽여버려요. 그리고 브누엘에서 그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완전히 다 망대를 다 헐어버린 겁니다. 성을 다 완전히 회폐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대, 둘을 대처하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에브라임이 너무도 강하니까 그들에게는 어, 오히려 더 자기 낮춘 자세를 낮춰서 그를 해결하는데, 여기 숙곳과 이 브누엘 두 곳은 그들은 완전히 그냥 갖다 <clears throat> 징벌해가지고 정멸시켜버린 겁니다. 여기 보니까 무슨 어, 이 칠십칠 명 지도자들은 죽이고 나머지는 여기 보니까 어, 무슨 예, 찔 이게 뭐 찔레인가? 찔레로 가시와 찔레로 그냥 숙곳 사람들을 징벌했다고 그렇게 나오죠. 십육 절을 보니까 우리가 이 사사기에서 전체에서 볼 때에 예, 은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서로 연합했어요. 은혜가 있을 때는. 그 은혜가 있은 장면이 사사기 일 장에 보면은 유다 지파는 지파가 크거든요. 힘이 강성하거든요. 그런데 거기 안에 있는 시므온 지파는 아주 미약해요. 근데 하나님이 정벌하라고 할 때에 그러니까 자기 지파에게 준 것은 자기가 싸워서 자기가 채야 되거든요. 근데 유다 지파 같으냐면은 시므온 지파에게 너 우리 싸우러 갈 때 너도 우리 동참해라. 너희들께서, 너희들 것을 차지하러 갈 때에 우리가 너희들 도와주겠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은혜가 있으면 서로 연합해가지고 어, 이 싸우러 가고 일을 하고 이렇게 쟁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쩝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서로 싸우는 겁니다. 에브라임 같은 사람은 어쩝니까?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세력이 강하다고 하고 교만해가지고 너 왜 우리 할 때에 같이 안 부르느냐? 그래가지고 위협하잖아요. 기드온을. 이렇게 은혜가 떨어지면은 항상 어쩝니까? 숙곳과 브돌 사람들은, 브누엘 사람들은 자기에게 손해가 안 보려고 항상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기가 지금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인데도 기드온을 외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없으면은 항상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이 어려움에 대해서는 이 무정한 그런 마음을 갖고. 근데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 가운데서 마찬가지예요. 은혜가 있으면 서로 서로 돕고 서로 협력해서 하나가 되는데, 일을 하는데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무시하고 오히려 교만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통해서 우리가 보이는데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는 숙곳과 브누엘은 한 작은 마을인데 그 나중에 뒤에 가면 역사에 가면 어떻게 됐냐? 그들이 죄가 점점 더해가지고 죄가 어느 때까지 갔냐? 이 베냐민 지파 한 지파가 거의 멸절할 수준까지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삼백 명이, 기드온 삼백 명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보여줍니까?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일이 크고 작은 문제는 먼저 하나님께 승패가 있는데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어떤 이 영적인 문제에서 우리가 죄, 죄를 진다든지 아니면은 악을 행했다든지 이것에 대해서 먼저 회개가 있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가운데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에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 예, 기드온이 그 결단해서 행동하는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면 기드온에서 있었던 그런 기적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래 순종하고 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세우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게 하는 거지요. 이걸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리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